작고 어린 아기에서 스스로 책임져야 할 어른이 되어버린 우리들. 하지만 아직도 어린 시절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노란 가방을 메고 등원하던 유치원과 실내화 가방을 들고 씩씩하게 등교했던 초등학교, 시험에 신경을 쓰기 시작한 중학교를 거쳐 청소년의 마지막 불꽃을 태웠던 고등학교를 마치며 우린 어른이 됐습니다. 이젠 안개가 낀 듯 흐린 아이 시절 우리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오늘은 생애 첫 사회생활을 경험한 두 장소에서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려 합니다. 그 시절 우리들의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할게요. 그 전에 혁오의 톰보이 듣고 만나요.
난 엄마가 늘 베푼 사랑에 어색해. 그래서 그런 건가 늘 어렵다니까. 잃기 두려웠던 욕심 속에도 작은 예쁨이 있지. 난 지금 행복해. 그래서 불안해. 폭풍 전 바다는 늘 고요하니까 불이 붙어 빨리 타면 안 되잖아. 나는 사랑을 응원해. 젊은 우리 나이 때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빛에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 슬픈 어른은 늘 뒷걸음만 치고 미운 수물을 넘긴 넌 지루해 보여. 불이 붙어 빨리 타면 안 되니까 우리 사랑을 응원해.
젊은 우리 나이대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빛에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 그래 그때 나는 잘 몰랐었어. 우린 다른 점만 닮았고 저리 들어 먼저 떨어져 버린 너와 이제 나도 닮아.
오늘의 첫 번째 추억의 장소는 바로 유치원입니다. 어딘지 평범한 아이들과는 다른 모습의 한 소녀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손을 거치지 않고 혼자 등원 준비를 하는 이 소년, 고작 5살밖에 안 됐는데요. 5살이란 서투르기커녕 모든 걸 완벽하게 해냅니다. 여러분은 이 소녀가 누군지 알아채셨나요? 이 소년, 만화 미소의 세상의 주인공인 노미소입니다. 미소는 평소에 그림, 운동, 집안일까지 모두 잘하는 천하무적 유치원생으로 알려져 있죠. 무서운 건 오직 거미뿐인 과묵한 아이입니다. 매회 다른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는 미소의 세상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를 들려드릴게요. 때는 어버이날입니다. 미소가 다니는 유치원인 꽃다리 유치원에선 감사의 편지 쓰기가 한창인데요. 미손 천하무적 유치원생답게 마음을 울리는 시 한 편을 써내려갑니다. 작은 소동으로 인해 직접 만든 카네이션과 편지를 쓰지 못하게 된 아이들은 미소의 시에 민지의 곡을 덧붙여 어머니께 노래를 선물하기로 하는데요. 유치원 낮잠 시간에도 잠을 줄여가며 곡을 쓴 민지와 뛰어난 작사가 미소 덕분에 아이들은 무사히 어버이날 행사를 마칩니다.
모든 면에서 뛰어난 자질을 보이는 미소는 평범이란 단어에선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따뜻한 부모님, 귀여운 고양이들과의 생활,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노는 모습은 우리들의 어린 시절과 꼭 닮지 않았나요? 1부에선 유치원에 다니는 미소의 이야기를 만나보았습니다. 2부에선 어떤 장소에 누굴 만날지 궁금한 여러분들을 위해 이어지는 노래로 힌트 드릴게요. 정여진의 그래그래에 이어서 샤이니의 초록비 듣고 2부에서 만나요.
가끔은 키 큰 소나무가 펼친 그늘에 앉아 가슴이 터지도록 깊게 숨을 들이쉬고 노을 걸친 지평선 너머를 바라보면서 어둠을 뒤로 한 채 힘껏 달려보곤 하지. 힘들었던 많은 상념들도 나를 조이던 주변에 널린 고민들도 모두 떨쳐버렸으면, 모두 잊어버렸으면, 잠시 접어놨던 꿈도 기지개 켜면서 다시 내게로 오길. 그래 그래 세상은 나에게 열려있어. 좌절보단 도전함을 반겨주는 세상이. 그래 그래 세상을 나의 품에 안고서 내일의 난 모든 것이 달라져 있을 거야. 가끔은 키 큰 소나무가 펼친 그늘에 앉아 가슴이 터지도록 깊게 숨을 들이쉬고 노을 걸친 지평선 너머를 바라보면서 어둠을 뒤로 한 채 힘껏 달려보곤 하지. 힘들었던 많은 상념들도 나를 조이던 주변에 널린 고민들도 모두 떨쳐버렸으면, 모두 잊어버렸으면, 잠시 접어놨던 꿈도 기지개 켜면서 다시 내게로 그래 그래 세상은 나에게 열려있어. 좌절보단 도전함을 반겨주는 세상이. 그래 그래 세상을 나의 품에 안고서 내일의 난 모든 것이 달라져 있을 거야.
시계 소리에 눈을 뜨면 새롭지만 같은 하루, 아무 생각 없이 그저 매일 가던 대로 향했지. 하지만 저기 내가 가보지 못한 너무 크고 높아 상상조차 못해본 저 벽을 넘어 더 가보고 싶어. 조금 떨리는 맘은 감추고 그냥 네 손만 꼭 잡고 달리고 싶어란 말. 쏟아지는 초록빛 속에 우린 더 싱그러워져. 늘 아이 같던 철없기만 했던 내가 더 커버린 건 나를 믿어주니. 눈빛 하나 한 번의 미소 그걸로 충분했다고. 바람이 말해주는 얘기, 세상은 더 거칠다며. 하지만 이대로라면 왠지 괜찮을 것만 같아. 내 머릿속에 넘치는 질문들에 누가 답해줄까 한없이 기다리지만 그 답을 찾는 건 나였다는 걸. 조금 떨리는 맘은 감추고 그냥 네 손만 꼭 잡고 달리고 싶어란 맘. 쏟아지는 초록빛 속에 우린 더 싱그러워져. 늘 아이 같던 철없기만 했던 내가 더 커버린 건 나를 믿어주니.
눈빛 하나 한 번의 미소 그걸로 충분했다고. 가던 길이 틀려 혹은 막혀 있어 멈춰설 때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 그리고 그 길을 넘어서는 그 순간 어떤 얼굴로 서 있을까?
괴짜 유치원생 미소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2부에서 소개할 드라마는 여왕의 교실입니다. 산들초등학교 6학년 3반 아이들은 새 학기를 맞이합니다. 아이들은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을 볼 생각에 한껏 들뜬 모습이고요. 3반 담임 선생님이 어떤 분인지도 모른 채 말이죠. 3반 담임 선생님인 마여진 선생님의 별명은 마녀입니다. 그 때문일까요? 선생님은 철없이 행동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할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첫 수업부터 거침없이 대하죠. 학교라는 작은 사회에서 진짜 사회의 쓴맛을 보여주는 마 선생님. 아이들은 마 선생님의 지도 아래 서로를 상처 입히고 보듬어주며 사과와 용서를 거쳐 성장합니다. 앞에서는 독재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은 그 누구보다 아이들을 걱정하고 사랑하는 마 선생님. 하지만 동료 선생님들과 학부모는 이 마 선생님의 진짜 속마음을 알아채지 못합니다. 결국 마 선생님은 교감 선생님과 나리 어머니의 계략에 의해 교단에서 물러날 위기에 처하는데요. 여문 상처 위로 더욱 단단해진 3반 아이들은 단합하여 마 선생님을 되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3반은 과연 마 선생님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이 드라마는 일본의 여왕의 교실을 한국 정서에 맞게 리메이크한 드라마입니다. 어린 김향기, 서신애, 김새론과 SF9 찬희, 칠공주 출신의 이영휴 등 성인 배우들 못지않게 아역 배우들의 라인업이 화려한데요. 믿고 보는 배우들인 만큼 몰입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드라마 초반엔 마 선생님의 교육 방식이 아직 13살밖에 안 된 아이들에게 너무 가혹한 건 아닐까 했었는데요. 나름의 방식으로 아이들을 아끼는 마 선생님의 모습에 마지막 화 졸업식에선 같이 눈물을 흘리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산들초등학교에서 일어나는 마 선생님과 25명의 아이들의 이야기. 지금까지 드라마 여왕의 교실이었습니다. 오늘은 오마이걸 승희의 반한 게 아냐 듣고 코너 마칠게요.
괜한 오해하지 말아줘. 너를 바라보는 게 아니야. 그저 우연하게 눈이 마주친 거야. 그러니까 오버하지 마. 내게 다가가는 게 아니야. 우연히 네 앞을 지나가는 것뿐이야. 친구가 들려준 너의 얘기들이 신경 쓰여. 사실 궁금하기는 했어. 우연히 보게 된 너의 뒷모습이 신기해 보여. 알고 싶은 넌 내게 뭘까? 아냐, 반한 게 아냐. 자꾸 자꾸 생각나는 걸, 빠져버린 걸. 아냐, 반한 게 아냐. 달콤함에 웃어버린 걸, 빠져버린 걸. 괜한 오해하지 말아줘. 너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저 내 친구가 물어본 것뿐이니까. 그러니까 오버하지 마. 내게 할 말 있는 게 아니야. 그냥 혼잣말을 소리내서 한 것뿐이야. 달콤한 향기가 자꾸만 코를 간지럽혀. 사실 궁금하기는 했어. 그냥 보기만 해도 닿기만 해도 기분이 점점 좋아지는 넌 내게 뭘까? 아냐, 반한 게 아냐. 자꾸 자꾸 생각나는 걸, 빠져버린 걸. 아냐, 반한 게 아냐. 달콤함에 웃어버린 걸, 빠져버린 걸. I think about you. 지금 이 떨림, 숨이 차 엇갈리는 걸까? I'm going crazy. 느껴지는 이 감정은 아냐, 반한 게 아냐. 자꾸 꿈에 나타나는 걸, 빠져버린 걸. 아냐, 반한 게 아냐. 그 향기가 떠오르는 걸, 빠져버린 걸. 아냐, 반한 게 아냐. 달콤함에 웃어버린 걸, 빠져버린 걸. I'm going crazy. I'm going crazy. 반해버린 걸.
우리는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많은 상처를 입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건 아닐까요? 불투명한 미래에 겁먹지 말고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는 마여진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저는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겠다 결심했습니다. 그 일이 틀리더라도 미래의 스스로를 위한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말이죠. 마 선생님이란 거대한 벽을 뛰어넘은 6학년 3반 아이들처럼 언젠간 마주하게 될 수많은 벽들 사이에서도 기죽지 않고 도전하는 어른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추억의 장소라는 테마로 라디오를 진행했는데요. 다음엔 어떤 테마로 돌아올까요? 그럼 지금까지 그 시절 우리들은 함께한 스태프들 소개할게요. 제작과 기술의 김상희, AD의 이다혜, 그리고 진행의 저 오서영이었습니다. 그 시절 우리들은 마지막 곡으로 데이식스의 스윗카오스와 악동뮤지션의 전쟁터 듣고 마칠게요.
내가 살아왔던 세상이 너로 인해 뒤집어져 뒤바뀌어. Right is left, left is right. 나만의 모래성 너란 파도를 맞고 무너지기 시작해. 어떻게 help me. 나 때문에 I'm losing control. It's a sweet chaos. 네가 등장하면서부터 내 삶과 꿈 미래 그 모든 게 바뀌어. 근데 기다려줘 내일이 변해가는 매일이 좋아. 미칠 정도야. It's a sweet chaos. 너를 알아가면 갈수록 내 취향과 패턴 그 모든 게 바뀌어. 그런 나를 보면 매일이 바보 같아 보일지 몰라. 그래도 좋아. It's a sweet chaos. 모든 게 불안해. But I like. 바쁜 머릿속에 사람들 발걸음처럼 계속 정신없이 얽히고 설킨 채 복잡한 머리 자꾸 틀어지는 과거에 내가 쌓아온 계획 망가지는 그 공간을 네가 메우고 있어. 무질서 그 안에서 꽃이 피어나. It's a sweet chaos. 네가 등장하면서부터 내 삶과 꿈 미래 그 모든 게 바뀌어. 근데 기다려줘 내일이 변해가는 매일이 좋아. 미칠 정도야 sweet chaos. 내 안에 나침반은 지금 정신없이 돌아가지.
화약 연기 뒤 덮인 하늘 봐. 몇십 년 후쯤이 되어야 우리는 전설이 될까. 슝 폭탄과 총알 날아가는 모양.
얼마나 시간이 지나야 이들이 폭죽이 될까?
비가 나는 줄도 모르고 걸음을 빨리 재촉하는 당신은 어떤 것을 그토록 사랑하길래 몇 번을 살아났나요? Hey kid, close your eyes. 답답해도 조금만 참아. 여기 전쟁터에서
인명이 끝나면 비명이 들릴 테니까. Hey kid, hey kid, hey kid. 내 어깨 위로 발을 감아 저 들이 가면 부축해 줄 테니 서둘러 가자. 쿵 건물과 동상 쓰러지는 모양 돈보다 사랑이 필요한 걸 우린 왜 몰랐을까?
숨이 쉬는 줄도 모르고 홀레벌떡 산 위로 오르는 당신은 흙먼지 투성이로 덮이기 전엔 어떤 사람이었나요? Hey kid, close your eyes. 답답해도 조금만 참아. 여기 전쟁터에서 인명이 끝나면 비명이 들릴 테니까.
Hey kid, hey kid,
Hey kid.
그때 하늘색은.
나 요즘 고민 생겼잖아.
오, 그래?
응, 엊그제 대면 수업에서 만난 애가 있는데, 뭐랄까, 걔가 나 좋아하는 것 같아.
오, 그래?
고백할까 말까?
고백으로 혼내주기엔 SUB 라디오가 딱이지. 지금 인스타그램으로 사연 신청해봐. 에브리타임 언론사 게시판으로도 가능해.
그래? 그럼 신청곡이랑 사연 신청하고 그 애랑 같이 교내 산책하고 있으면 되겠다. 사연곡에 은은한 선율을 넣어줄 기타도 준비해야겠지?
새로운 사람들과 마주하게 된 10월. 듣고 싶은 노래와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순천대학교 방송국 인스타그램과 에브리타임을 통해 신청해주세요.
이어서 SUB 뉴스가 방송되겠습니다. 대학인의 소리, 향림인의 소리, 순천대학교 방송입니다. 10월 13일 수요일 SUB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교육혁신본부에서는 2021학년도 2학기 나도 한다 작곡 참여 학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내일까지며 지원 자격은 작곡에 관심 있는 우리 대학 재학생입니다. 지원 방법은 향림통에 신청서를 업로드하거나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교육혁신본부 750-5317, 750-5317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학 인재개발본부에서 한국철도공사 온라인 채용 설명회 참여 학생을 모집합니다. 행사 일시는 오는 19일이며 참여 대상은 한국철도공사에 관심 있는 재학생 및 졸업생입니다. 신청 방법은 향림통을 통해 신청 가능하며 참여 혜택은 향림포인트 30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인재개발본부 750-5039, 750-5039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대학 도서관에서 마음 근육을 책하고 단련해요를 테마로 도서 및 DVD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전시 기간은 오는 29일까지며 전시 장소는 도서관 학습관 1층 로비입니다. 전시회 참가 후 한 줄 감상평을 작성하거나 설문조사에 참여하면 추첨을 통해 온라인 상품권 제공 및 향림 포인트를 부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도서관 750-5016, 750-5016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담당의 오서영이었습니다.